내 아이디는 강남민, 그리고 여신강림, 그리고 아일랜드까지 모두 동명의 웹툰 원작을 드라마화한 작품들을 함께 하셨어요. 어떻습니까? 이 웹툰이 원작으로 있는 작품을 연기할 때 있어서 좀 다른 점이 있나요?
음, 그, 그러게요. 공교롭게 그렇게 됐는데 뭔가 음, 다른 점이라기보다 뭐 좋은 점이라고 하면 좀 참고할 수 있는 그런 이미지적인 부분이나 그런 게 있기도 하지만 그게 반대로 보면 반대로 보면 조금 어, 너무 갇힐 수도 있는 부분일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서 음, 너무 그렇다기보다는 그냥 뭔가 이번 요한이라는 친구 할 때도 그렇고 전에 할 때도 그렇고 조금씩 좀 대화를 하면서 이제 어때요 형?
예. 그래도 그렇고
어때요 감독님? 하면서 네, 그런 식으로 좀 했던 것 같아요.
만들어가는 거죠.
네.
그냥 가만히만 있- 있어도 그냥 웹툰에서 나오실 분 같은데.
맞아요. 맨날 그런 얘기합니다.
그쵸? 예. 만화를 찢었다, 웹툰을 찢었다 이런 표현들을 많이 하는데 이번에도 아일랜드로 통해서 요한, 또 차은우 씨 변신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